오늘은 요이치를 가고 있습니다. 요이치에 가는 이유는 어, 닛카 위스키 증류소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아마 삿포로를 여행해 보신 분이라면 어, 스스키노에서 이 아저씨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아저씨가 이 닛카의 마스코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번에 나고야 기린 맥주 공장 투어를 제가 한번 가봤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그런 술 관련된 공장 투어를 해본 거였는데, 그때 맥주도 맛있었고 좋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위스키이긴 하지만 닛카 위스키 증류소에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닛카 위스키 증류소에는 여러 가지 투어 코스가 있습니다만, 제일 기본적인 코스는 공짜여서 예약만 한다면 무료로 위스키를 tasting도 하고 그리고 증류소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위스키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이긴 하지만 뭐 이번 기회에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요이치를 가는 방법으로는 먼저 오타루까지 간 뒤에 오타루에서 로컬 전차를 갈아타야 합니다. 오타루를 가실 때 좀 팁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기차에서의 진행 방향의 오른쪽으로 바다를 쭉 따라서 가기 때문에 혹시 지정석으로 가시는 분이라면 이 진행 방향의 오른쪽에 자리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가는 길에 오타루 가는 거는 진짜 관광객이 많더라고요. 뭐 중국인이든 한국인이든 엄청 많았는데, 그래서 오타루에서 요이치로 갈아타니까 그 이후로는 현지인이랑 중국인 조금 정도 있었어요. 그 이거 관련해서 그 호스텔에서 일하는 직원이랑 뭐 요이치를 가봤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신이 요이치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이치에 그 증류소밖에 없다고. <laughs> 그리고 뭐 요이치 밑에 니세코도 여행하기 좋다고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한번 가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요이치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술을 마시다 보니 가기 전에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근처에 양식집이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메뉴로 보면 점심 코스가 있고, 어, 저는 여기서 피자 런치 코스를 시켰습니다. 피자 런치의 경우 에피타이저, 그리고 계절에 맞는 수프, 그리고 피자, 그리고 드링크까지 나옵니다. 어, 적혀있는 거랑은 가격이 좀 달랐어요. 가격이, 어, 거의 이천 엔 조금 안 되는 가격이었고요. 피자는 마르게리타로 시켰습니다.
네, 에피타이저는 이렇게 나옵니다. 어, 저 먹어봤을 때 진짜 제가 아침도 안 먹고 왔었는데 입맛을 돋구어주는 맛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토마토를 싫어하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저기 있는 토마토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계절 수프가 나왔는데 어, 처음엔 단호박 수프일 줄 알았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약간 고소한? 그것도 옥수수 맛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리고 차갑고 고소한 맛이었습니다. 네, 드디어 피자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화덕에서 구운 피자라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어, 실제로 먹었을 때 저 토마토 소스가 기성품이 아닌 느낌? 뭔가 진짜 토마토를 갈아서 뭐 한 느낌? 그런 맛이 드는 약간 시큼한 맛이 나면서 맛있었습니다. 다 먹고 난 뒤 닛카 위스키 증류소에 왔습니다. 여기 구역 내에서는 어, 영상은 촬영이 불가하고 사진으로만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여 뒤에 소개는 계속 사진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여기는 옛날에 위스키를 증류하던 곳으로 약간 화덕 같은 느낌인데 원래는 지금은 위스키 생산을 위해서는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오늘 가이드분이 얘기하신 걸로는 운 좋게도 이 건물을 관리한다는 명목으로 잠시 불을 떼고 있어서 보기 힘든 광경을 봤다고 합니다. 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증류를 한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위스키 증류를 직접 하는 곳으로 갔는데 가보니까 이렇게 직접 석탄으로 불을 때워서 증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이드 하는 거에 맞춰서 안에 직원분이 직접 이렇게 석탄을 불 안에 넣어서 불을 때워서 증류를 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시더라고요. 아, 영상으로 보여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사진밖에 안 된다고 해서 아무튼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불을 때워 주셨습니다. 잘 보시면 저기 하얗게 걸려있는 게 약간 뭐 부적? 제가 자세히 모르겠는데 약간 뭐 일본 양식 그런 식으로 장식을 한 거라고 합니다. 어, 여기는 맨 처음 지어진 그 닛카 위스키 증류소의 사무실? 그런 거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리타 하우스라고 돼 있는데 이 리타라는 분이 여기 닛카 창업주의 부인분이라고 합니다. 외국인이시고.
아, 여기는 어, 닛카 창업주와 아까 말한 그 리타 부인이 함께 살았던 집이라고 합니다. 어, 외부로 보시면 약간 서양식 느낌인데 여기 직접 들어가 보시면 약간 동양식의 느낌이 같이 섞여 있는 거였습니다. 다음으로 저장소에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 오크통은 실제로 들어있는 건 아니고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쌓아뒀다고는 하였습니다. 어, 여기 있는 것과 같이 처음에는 맨 오른쪽이 막 증류된 상태였다가 뭐 십 년, 십오 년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왼쪽의 색을 띠게 된다고 합니다.